AI 학습 코칭 연구소입니다. MAP 테스트, 이름은 익숙한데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막막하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국제학교나 영재교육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MAP 테스트가 어떤 시험인지, 왜 중요한지, 그리고 AI를 활용해 어떻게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MAP 테스트는 Measures of Academic Progress의 약자입니다. 미국과 국제학교에서 널리 사용되는 온라인 기반의 컴퓨터 적응형 테스트, 즉 Computer Adaptive Test예요. 문제를 맞히면 더 어려운 문제, 틀리면 더 쉬운 문제가 나옵니다. Reading, Math, Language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아이의 실력에 따라 문제 난이도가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다시 말해 아이의 현재 학업 수준을 측정하는 진단형 시험이에요. MAP 테스트 왜 중요할까요? MAP 점수는 국제학교 입시, 학교 내 레벨 분류, 그리고 장기적인 학습 추적 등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실제로 몇몇 국제학교에서는 매년 2회씩 전교생이 MAP 시험을 봅니다. 이 결과는 단순한 점수뿐 아니라 성장 데이터를 분석하는 데도 활용돼요. 입학 전형, 수업 배정, 보충학습 여부까지 MAP 결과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무엇보다 이 시험은 한 문제 틀려서 떨어지는 시험이 아닙니다. 얼마나 성장했는가를 보는 시험입니다. RIT는 Rasch Unit의 약자입니다. 학생의 학업 성취 수준을 수치화한 지표예요. 같은 학년이라도 RIT 점수는 다르게 나옵니다. 개별화된 학습이 중요한 이유죠. MAP 테스트 실제 구성, 예를 들어 5학년 수준의 MAP 리딩 문제를 보면 Active Verb 개념, Compound Sentence, Punctuation 문제처럼 언어 사용과 문법을 함께 평가합니다. AI를 활용하면 MAP 준비가 훨씬 쉬워집니다. 하지만 MAP 테스트는 암기 시험이 아니에요. 문제에 익숙해지고 읽기 능력을 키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제가 수업에서 준비하는 방식도 공유해 드릴게요. 먼저 ChatGPT에 이렇게 입력합니다. 5학년 레벨의 MAP 테스트 리딩 단어 리스트 30개를 알려줘. 리스트가 마음에 들면 이 단어를 모두 활용해서 역사 주제의 리딩 지문을 만들어줘. 예를 들어 하리엇 텁만과 Underground Railroad 관련 지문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단계로 MAP 스타일의 객관식 문제 20개 만들어줘. 정답은 따로 정리해줘. 이렇게 요청하면 reading comprehension 문제 10개, vocabulary 문제 10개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Main idea, theme, author's purpose, inference 등 핵심 영역이 잘 포함되어 있죠. 추가로 opinion writing prompt 5개 만들어줘. 샘플 답안도 같이 줘. 라고 입력하면 writing 자료까지 완성됩니다. 위 내용이 마음에 든다면 이 구성을 세트 1이라고 하고 다음은 세트 2로 만들어줘. 이렇게 반복 요청하면 AI가 자료를 순식간에 만들어줍니다. 단, AI가 만든 자료를 그냥 쓰기보다는 단어 난이도, 지문 적절성, 문항 구성 등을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이건 교육자의 역할입니다.
MAP은 짧은 시험이지만 정확한 실력 측정을 위해 짧고 꾸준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하루 15에서 20분씩 ChatGPT와 Quizlet 조합으로 리딩과 어휘 연습을 반복해보세요. Notion이나 구글 캘린더를 활용해 루틴을 만들고 체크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성적표를 받으면 점수보다 중요한 건 성장폭입니다. 지난 시험 대비 RIT 점수가 얼마나 상승했는지 살펴보세요. 시험 유형에 익숙해지면 아이도 심리적 부담 없이 자신 있게 시험에 임할 수 있어요. MAP 준비, 이제 어렵지 않죠? AI와 함께라면 아이에게 딱 맞는 자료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사용한 명령어와 툴은 더보기란에 정리해둘게요. AI 학습 코칭 연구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